안녕하세요, 파워킹입니다. 어, 오늘도 여기 소양천 어제 같은 곳에 나왔습니다. 어, 삼월 이십구일 금요일 열 시 지금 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일단 여기도 어제랑 같은 상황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, 어, 확인을 해보고 또 이동을 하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어, 입질! 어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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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아우, 빠졌어. 상황은 어제하고, 어, 거의 똑같아요. 해도 안 뜨고 기온도 비슷한 기온에, 그래서 뭐 나올 거라는 희망은 좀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, 나이스! 요, 사자지? 아, 사가 안 되냐?
안 되겠어? 감당한다.
아이고, 씨, 깜짝이야. 딱 사자인데. 요, 첫수.
분발했습니다, 형님.
<laughs> 나이스.
여기 돌 있네요. 앞에 돌바닥이네요.
어, 돌 있다니까?
예. 여기 돌 타고 넘어오는 구간에서, 예.
이쪽도 있고 저쪽도 있고. 어, 돌 타는데.
예. 좀 빠르게 이렇게 액션을 줬더니 막 당 때리네요.
어, 채비 뭐야?
제비 프리리그.
이거 서프크롤러?
아, 이거 스트레이트 웜이요.
아, 나이스, 축하한다.
이거 지렁이. 예. 감사합니다, 형님.
첫수 먼저 했네.
아.
아, 어이구, 우와, 호, 빵빵한 놈 또 하나 나왔습니다. 어이씨, 지금 나만 못 잡고 있어. 나이스, 축하한다. 입술 빨간데? 봐봐, 야도 산란공은 서서히 열리고 있잖아.
어.
음, 오케이. 오오오. 역시. 아, 꽝 치는 줄 알았지만 나왔다. 내가 제일 작다. 아이고 아이고. 자, 이렇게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어, 여기 작은 풀 사이 어제하고 상황이 좀 달라져서 해가 뜨고 달라져 가지고 한 바퀴를 지금 돌고 있어요. 돌고 있는데 수심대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길래 사이에 넣어봤더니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어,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이제 만경강 밥을 먹고 만경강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나이스. 오. 아니, 감지만 말고 알려줬잖아. 그렇지. 오, 사이즈 봐. 이야. 오, 스톱. 오, 사이즈가 좋은데. 오, 야, 너 빵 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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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란 중이다.
꽃빵 진짜.
어, 알 꽉 차서 이제 와, 이렇게 한 마리가 또 나왔습니다. 이야, 대박인데? 진짜 빵빵하다.
어, 진짜 돼지빵이다.
아야, 아야, 아파라. 지금 여기 산란공은 거의 빨개요. 완전히 빨개가지고 여기가 톡 튀어나왔습니다. 지금 완전히 빵빵하니. 이야, 아, 지금 배스가 배를 눌렀더니 알이 나옵니다. 오우, 오, 배스다. 오, 사이즈 괜찮은데?
앞에서 탕 때리더라고요.
음, 예. 가져. 아, 이거 floating이네.
아, 형님 이거.
어, 근데 아까 그거. 오,
웜이 좋네, 웜이. 이 웜으로 씨발 나도 하나 잡았는데.
원, 웜이 좋아요.
어, 웜이 좋은 거네.
<laughs> 웜이 좋긴 해.
예. 오, 오, 오.
웜인데 어디 거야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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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야, 그래도 저는 산란 아직 안 왔나봐.
그게,
자, 이렇게 한 마리가 또 나왔습니다. 축하한다.
예.
아, 자, 오늘은 어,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전체적으로 입질은 계속 들어오는데 <laughs> 먹지는 않고 공격하듯이 그냥 툭툭툭 치고만 마니까 좀 답답한 마음은 있긴 있, 있는데, 아무튼 오늘도 어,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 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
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어, angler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. 가는 데마다 막 어딜 가든 angler분들이 낚시를 하시는데 어, 많이 잡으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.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